안녕하세요, 철든가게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에이콘 부속, PB라고도 얘기하죠. 예, PB관이라고도 얘기하는데 PB 부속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보시면 PB관부터 보여드릴까요? 예, PB관. 요게 이제 PB관입니다. PB 써있죠? 예, PB관, 예, 에이콘 배관 말씀드리는 PB관. 지난번 보였던, 예, 요거는 엑셀 파이프. 예, 엑셀 파이프. 똑같은 15mm인데 차이가 좀 있죠? 굵기 차이가. 예, 차이가 좀 있습니다. 자, 요게 15mm고요. 네, 써있습니다. 15mm. 자, 부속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까요? 감기가 올려오는지 잠깐만. 자, 부속. 자, 이제는 아시겠죠? 지난 영상을 이제 보셨던 분들은 이제 아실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요건 밸브 소켓이고요. 요거는 수전 밸브 소켓입니다. 보시면 다른 부속하고 다른 게 뭐냐면, 예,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플라스틱 뚜껑이 있다. 그러면 에이콘 부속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것들은 이렇게 보시면 뭔지 모르잖아요. 지난번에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이렇게 되어 있는 거는 방금 보신 엑셀 부속이고요. 요거는 까만색 플라스틱이나 고무 패킹이 있는 것들은, 예, 주름관 부속. 자, 이렇게 회색 빛이 있는 플라스틱 캡이 있다. 요거는 에이콘 부속 혹은 PB관 부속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밸브 소켓, 수전 밸브 소켓. 이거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름이 두 가지예요. 커플링 혹은 유니온. 네. 자, 요거는 3방T, 세 방에 연결할 수 있는 3방T. 이거는 수전 T. 다른 부속을 낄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엑셀 부속을 이렇게 껴서 이쪽은 PB관을 설치하고 이쪽은 엑셀관으로 나가는 것들은 이쪽으로 설치할 때 쓰는 거. 자, 이것도 뭐 거의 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자, 이것도, 예, 벽에 고정시켜서 하는 벽 고정 수전 엘보, 예, 수전 엘보. 이렇게 되어 있는 건 수전자가 들어간다 그랬죠. 자, 그럼 요건 서비스 엘보, 예, 혹은 건야마 엘보.
자, 양쪽으로 되어 있는 거는 엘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요. 엘보하고 선방티, 그 다음에 유니언이나 커플링이라고 부르기도 하는 요것들은 대부분 다 같은 재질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다른 부속하고 연결될 때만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황동, 네, 이렇게 들어가 있죠. 그리고 요거는, 자, 예전에 설명드렸을 때는 XL은 메꾸라 막는 역할을 하는 건데, XL은 이제 이런 모양이었는데, PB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메꾸라가 플라스틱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네, 이렇게, 네, 이렇게는 같은 플라스틱 재질이고 나머지는 섞여 있는 재질이고. 자, 제일 중요한 거 요거 뭐 총알같이 생겼죠? 네. 슬리브, 네. 어떤 분은 슬라브, 슬러브 많이 얘기하시는데, 슬리브고요. 어떤 역할을 하냐면 이 배관을 슬리브를 꽂아줘야지만이, 네, 이렇게 꽂아줘야지만이 물이 안 셉니다. 네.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약하니까 이쪽 부분을 좀 강화시켜 준 거예요. 그리고 이제 나가지 못하게 빠지지 않게 하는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는데, 저도 간혹 요거를 빼먹고 그냥 바로 껴가지고 물이 샌 적이 있어요. 요거는 항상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네, 슬리브 제일 중요한 역할을 하고요. 이건 꼭 넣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다른 배관에 비해서 저도 가끔씩 요거를 빼먹는 경우가 있어요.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보시면 이제 물을 잠고 끄는, 잠고 여는, 잠그고 여는, 네, 밸브. 자, 일반적인 이제 볼밸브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 요거는 에이콘이기 때문에 에이콘, 네, 밸브, 볼밸브라고도 얘기합니다. 자, 요거 두 개. 이거하고 비슷하죠? 네. 요거는 명칭이 여러 가지 명칭이 있는데, 요게 CM, 네, CM이라고 하죠. 에이콘 CM 주세요. 그러면 이거 줍니다. 요것도 그래서 명칭이 같아요. 에이콘 CM 볼밸브. 네, 이렇게 쓰는 겁니다. 볼밸브. 요거는 요거하고 같아요. 요거는 CF, 에이콘 CF 주세요. 그러면 이거 줍니다. 요것도 그래서 이름이 에이콘 CF 볼밸브, 아니면 밸브 주세요. 그러면 이걸 드립니다. 자, 이렇게 알아봤고요.
요거는 아마 처음 보셨을 거예요. 처음. 요거는 이름이 두 개니까 2구 수전 연결구. 이건 매립형이에요. 이렇게 들어가서 이쪽이 벽에 매립되는 거예요. 이쪽에 매립형이고, 그리고 이 가운데 라인 있죠. 이 라인서부터 이 라인까지의 간격이 150mm, 그러니까 15cm가 되어 있고, 이건 어떨 때 쓰느냐, 벽에 이렇게, 예, 보이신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설치를 이렇게 합니다. 예, 하고 이 앞쪽에다가 뭐 예를 들어서 지금 보면 여기다가 이렇게 수도꼭지를 달아도 되고요. 아니면 싱크대에 놓으면 싱크 수전, 샤워기를 달려면 샤워 수전을 양쪽에다가 설치하면 됩니다. 이쪽은 냉수, 이쪽은 온수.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요거는 매립형이에요. 이쪽이 벽에 들어가는 거예요. 매립형. 벽에 넣는 거. 그럼 나 매립형이 아니고 돌출 나와야 됩니다. 그러면 요게 요 쇠가 이렇게, 예, 꺾어진 노출형이 따로 있습니다. 예, 노출형이 따로 있는데 요거는 이제 매립형입니다. 저희 가게에는 지금 노출형이 다 팔렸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예, 매립형만 보여드리는 겁니다. 아이고. 자, 이렇게 해서 지금 그 PB관, 에이콘 배관에 대한 그 부속은 설명을 다 드렸습니다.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 배관들이 있는데 그거는 다음 시간에 또 한번 하기로 하고요. 요게 제일 기본 배관이기 때문에, 기본 배관 부속이기 때문에 이 정도만 아셔도 아마 충분히 하실 겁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저희가 엑셀하고 주름관하고 에이콘하고 지금 이렇게 배웠습니다. 요 세 가지를 가지고 연결하는 방법, 어떻게 연결을 하는지 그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철든가게였습니다. 감사합니다.